내년 나오는 비전 프로에 대해서는 이 회사도 큰 수혜가 예상이 된다는 얘기고요. 안녕하십니까. 유진투자증권 코스닥벤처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종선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하이비전 시스템인데요. 오늘 아침에 리포트 발간을 했고 오늘 시장에서 어느 정도 반응을 해서 주가가 좀 오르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여의도에 이제 대표이사님을 모시고 CEO 간담회를 했었는데 거기에 관련돼서 나온 것들을 좀 정리를 한 거고요. 이 회사가 지금 PER이 이제 5.8배, 어제 기준으로 5.8배였고 오늘 주가가 올라서 한 6배 중반 정도 될 텐데 여전히 이제 동종업계 대비해서 15배 정도 보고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좀 저평가돼 있다고 보는데, 그러한 배경이 이 회사가 북미의 A사 위주의 검사 장비를 납품하는 회사로서 피크 아웃 우려를 좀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창사의 최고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이 이제 최고 매출을 달성하고 그 이후에 신제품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매출이 좀 꺾이지 않을 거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돼서 시장에서 우려감이 반영된 건데요. 실은 이번에 미팅을 통해서 본 바로는 여전히 2024년 올해에도 높은 수주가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한 배경이 지금 이 기존의 이제 카메라 모듈 제품에서 중심으로 되고 있었는데, 카메라 모듈 외에도 이제 아이템이 좀 많이 확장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 사업 영역도 좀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이 외에도 최근에 관심을 갖고 있는 비전 프로 쪽이 출시가 되면서 이 비전 프로에 이제 카메라가 여러 개가 장착이 되는데, 여기에 대한 모듈 검사에 납품을 하게 되면서 이제 지난해부터 해서 올해 상반기까지 이제 실제 어느 정도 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 비전 프로가 지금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A사에서 나온 거지만 2월 2일 출시 예정인데 이제 반응이 나쁘지 않고요. 전체적으로 사전 예약이 단기간 치고는 예상을 웃돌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에 좀 시장의 기대감에 의해서 이번 제품은 이런 시험적인 제품이라 볼 수 있는데 차기 제품에 대해서는 아마 공격적으로 A사가 대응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서, 해당 회사나 아니면 A사의 여러 미팅 결과에 의하면 좀 큰 기대감을 갖고 있다. 그래서 차기 버전은 큰 폭의 아마 생산 확대가 가능할 수도 있고, 또 이 회사와의 그 유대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검사 장비들이 좀 공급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전 프로에 대한 지금 그 A사에서 어떤 시험 제품이지만 결론적으로는 차기 제품에 대해서는 좀 큰 기대를 걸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이 회사가 여전히 수혜를 볼 거라고 보고 있어서, 즉 A사에 대한 피크 아웃 논란은 어느 정도 너무 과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이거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게 신규 사업으로 진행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한 3천억대의 올해 수주가 기존의 사업에서 나온다면 신규 사업에서 한 1,600억 정도가 신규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올해 수주가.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대부분 2차 전지 쪽에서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 외에도 이 회사가 이제 바이오헬스라든가 반도체 장비 시장에도 진출하고 있어서 아직은 소소하지만 올해 아마 진출 가시화되고 내년부터는 또 시장의 확대가 되면서 큰 폭의 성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A사의 카메라 검사 쪽에서 아이템이라든가 사업영역이 계속 확대되고 있고요. 또 뭐 인도 공장으로 이제 지금 전환을 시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A사에서. 근데 거기에 대해서도 이 회사가 올해 법인 설립하고 이전 준비를 마치고 내년부터는 또 생산에 같이 관여를 하면서 차기에도 계속 중국의 비중을 넘기는 인도 쪽에서도 이 회사의 시장 점유율이라든가 이런 게 좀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전 프로에 대한 XR기에 대해서 이번에 나왔지만 결국 그 시장에서 반응이 좀 나쁘지 않아서 차기 버전에는 좀 공격적으로 고객이 대응하지 않을까. 거기에 관련돼서 이 회사의 신규 제품까지도 들어간다면 내년 나오는 비전 프로에 대해서는 이 회사도 큰 수혜가 예상이 된다는 얘기고요. 2차 전지 쪽도 지금 다양한 산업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1,600억 정도 수주가 가능하다고 보는데 결국은 올해 그 수주의 한 3분의 1이 여기에서 나온다고 보는데 2차 전지 급판전지 쪽 사업에 대해서도 지금 매출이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국내 고객을 확보했고요. 그 다음에 세방전지를 통해서 이제 차량용 보조 배터리라든가 전기차 쪽 관련된 수주가 올해 한 400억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 이외에도 이제 ESS 분야에서 국내 주요 업체하고 같이 1기 라인을 공급했는데 추가 라인까지 감안하면 900억에서 그 이상의 수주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이 전체적으로 한 1,600억 정도 수주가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약 검사 장비도 이미 지금 고객과 제약사와 논의를 해서 진출 준비 중이고요. 반도체 장비 쪽에 관련된 비전 시스템에서 AY 쪽의 이 장비도 반도체 웨이퍼 검사 쪽입니다. 웨이퍼 표면 검사 이 부분에 대한 검사 장비를 준비를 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도 뭐 차근차근 준비가 된다면 중장기적으로 이 회사의 아까 사업 영역 확대 또는 그 아까 피크 아웃 논란들을 해소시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 실적 발표가 안 됐습니다만 지난해 매출은 매출액 3,200억 정도, 영업이익은 600억 초반 정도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거는 역대 사상 최고 실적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피크 아웃 우려감을 가진 건데 실은 올해도 이 이상을 항상 넘어설 것 같고요. 제가 추정은 3,700억 가까이 하고 영업이익은 649억에서 역시 올해도 전년을 좀 넘어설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런 기준으로 어제 종가 기준으로 본다면 PER이 5.8배여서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뒤에 valuation table 보시면 고영 같은 경우는 지금 올해 기준으로 27배 정도 보는데 이 회사는 지금 5.8배면 너무 싸 보이지 않나. 그 다음에 비옥스나 다른 회사에 비해서 훨씬 싸 보인다. 그래서 뭐 추천을 드렸습니다. 1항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